윤석열 대통령에게 묻겠습니다. 능력도 없으면서 왜 대통령이 되고자 했습니까? 그리고 왜 그렇게 사고를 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고 사고 치고 나면 왜 남 탓을 그렇게 하고 왜 전 정부 탓을 그렇게 합니까? 맞습니까? 예, 그리고 자기 부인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혐의, 그리고 디올백, 그게 수백만 원 간다는 거 아닙니까? 주가 조작은 수십억 원입니다. 그 증거가 뚜렷한 증거가 있어서 범죄 혐의가 분명한데, 그래서 특검법도 통과시켰는데 그거를 거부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야당의 이재명 대표 부인 김혜경 여사가 법인카드 십만 사천 원인가요? 예, 그거를 여섯 분인가 일곱 분인가 식사하는데 사용했는데 그게 적법한지 적법하지 않은지 법조인들 사이에서도 문제가 된답니다. 그런데 자기 부인을 이렇게 증거가 뚜렷한데도 특검이 통과됐는데도 막고, 또 상대방은 멀지 털, 먼지 털듯이 해서 십만 사천 원을 기소했다는데 여러분들 동의해 주시는 겁니까? 아니면 화가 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이 년 전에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윤석열 후보를 찍지는 않았겠지만 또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후보에게 표를 줬던 이유는 그래도 그 당시에는 검사라서 예, 공정하겠다 생각하고 찍어줬고, 또 우리는 걱정을 많이 하고 의심은 했지만 그래도 대통령이 되었으니 이 나라를 좀 잘 이끌어 달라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응원했는데 이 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에게 보여준 모습이 어땠습니까? 국민을 향해서, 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인데 국민을 향해서 눈을 부릅뜨고 국민을 협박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못된 대통령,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 주십시오.